어, 에옹스. 에옹. 아, 머리 박았어, 손에. 헐, 헐, 헐.
너무 귀엽지? 완전 완전 개냥이야.
어, 막 손에 얼굴 박았어.
저 옥나 개냥이라고.
처음 봐, 병철이. 오, 완전 예쁘네. 어? 얘도 냄새 맡아. 안녕. <laughs> 점프가 살이 더 찐 것 같은데. 야, 너무 말랐다, 병철이가.
그래요?
응.
쟤 저거 존나 찐 거야.
찐 거야?
그 저때 주인한테 버려졌을 때는 척추뼈 다 만져지고 그랬는데.
아이고. 점프 갑자기 이러고 있는데? 자리를 잡았구먼.
좋아.
안 돼, 나 발냄새나.
아휴, 내가 진짜 이 돼지방댕이들 때문에 돌아버리겠어.
설마 그게 이동장이야?
응. 쌤이 이동장이야. 원래 이동장이 내가 두 개였거든?
어.
근데 하나는 점프가 스팀 다리미 떨자서 스팀 다리미랑 같이 부숴가지고 아빠가 실리콘을 어떻게 심폐소생 해놨는데 오리고기.
또, 어. 아, 맞다. 오. 아유, 귀여워.
아이고, 우리 애기 이렇게 잘 먹어. 잡았어. 어, 먹지도 못했어?
아이씨, 안에 넣고 주자.
응. 여기 밑에 같이 놓고.
근데 막 완벽한데 옆에 구멍 다 뚫려 있네.
응, 방댕이를 한번 들어볼까? 이건 밑에서 봐야 좋은 각도가 나와.
좋아, 넣자.
보여? 이렇게.
온다, 온다. 어, 점프 괜찮다. 오리고기 줄까?
아니 아니 얘는 빡치면 안 먹어. 약간 품격 있는 돼지라서 빡치면 절대 먹지 않아.
온다. 정말 멋져.
병철이는 진짜 얌전해서 요런 데 넣어도 괜찮거든.
점프는
근데 점프는 지랄나서 저런 데 넣으면 바로 뛰쳐나가고 뚫고 탈출하고 난리 난다.
좋아.
이제 이러고 나서
근데 이거 유리에 이거 떼야 되지 않아?
어? 아 가다 보면 달리다 보면 다 떨어져.
<laughs> 달리면 떨어진다고? 어. 벌렁구 정말 오랜만에. 작년에 계곡 갈 때 이후로 처음.
맞아. 무시, 그러니까 이 소리를 안쓰러워서 막 뚜껑 열면 존나 튀어나와가지고 지랄나걸랑. 그래서 모르는 척 해야죠.
하지만 저렇게 가슴이 아프게 우는 거.
안 돼.
<laughs> 진짜. 같이 울잖아.
안 돼. 저거 무시를 해야 돼.
아, 지금 둘이 돌림 노래 시작했어.
아이씨, 좆됐다. 일단 이럴 땐 최대한 빨리 가는 것이.
<laughs> 어. 좋아, 좋아.
근데 안전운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빨리 갈 수도 없어.
맞아, 맞아.
그러므로 조금만 버텨 최대한 스무스하게 운전을 하는 것이 나의 목표이다.
좋아, 멋져. 병원까지 얼마나 걸리죠?
이십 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차 타면?
저 조금 가야 되는구만.
어, 근데 차 안 막히면 한 십 분 만에 스르륵 가기도 해.
좋아.
우리 아기 공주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병철이의 병, 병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저리는 일단 비장 떼고 나서 이게 비장의 종양 때문에 잠깐 커진 건지 아니면 여기 림프구에도 종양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려고 오늘 가서 이제 만약에 림프구가 커져 있으면 이거는 이제 진짜 종양이니까 다시 항암제를 투여를 해야 되는데 이제 갔는데 만약에 림프구가 좀 작아져 있어.
응. 아이고, 또 고생하겠구만. 응.
그럼 그거는 이제 비장 때문에 잠깐 커진 거니까 안전 이제는 완쾌할 수 있어요.
음, 건강. 아우, 애들이 자꾸.
안 돼.
아, 누가 보면 우리가 뭐 잡아다 파는 줄 알겠어. 왜 이렇게 서럽게 울어?
<laughs>
야, 니, 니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지금 꽃잎이 여기 한가득 쌓였는데 괜찮다고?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거는 달리다가 없어져.
틀림 없어져?
어. 어우, 진짜. 아기, 조금만 참아. 응? 아기, 조금만 참자. 알았지? 아이, 개스. 빨리 진짜. 으이그, 좀 앞으로 좀 더 가서 멈춰야지. 사람이 지나가다닐 수도 없게. 점프 미안해요.
와, 어떡해.
어.
점점 크게 운다.
공주님.
음. 어, 미안해요.
우리 진짜 썩을 놈 같다, 뭔가.
자살하고 싶어. 나, 나 정말 쓰레기야.
진짜. 진짜.
이 쓰레기 새끼들아.
강아지도 발 잘못 밟으면 진짜 그때 진짜 자살하고 싶다.
맞아.
자살로 사죄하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안해.
아, 금방 다 가요. 금방 가요.
공주님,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 좆됐다, 진짜.
트럭
큰일 났다.
나 지금부터는 뚫려. 괜찮아. 끝나.
아, 점프야, 다 왔대, 점프야.
점프야, 다 왔어. 우리 아기. 어, 우리 아기 다 왔다. 이렇게 오면 당이 떨어지거든?
어, 어,
그래서 저 다솜 동물병원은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씨발 핫초코가 공짜야.
어. 아, 고양이들 말한 게 아니라 우리. <laughs> 아이씨, 또 고양이 간식 준다는 줄 알고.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고양이도 힘들지만 우리도 저서 진짜 진이 빠진단 말이야.
어,
원래 동물병원 한 번 가면 기사 아저씨가, 경비 아저씨가 차도 파킹 해주시거든.
맞아. 어. 아우, 좋은 곳이야.
근데 일종을 못 모셔서 난 내가 주차해야 돼.
<laughs>
아저씨 어디 될까요? 일종인데.
아, 스틱이지.
네, 어디 될까요?
여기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저기들.
스틱이지.
네, 네.
자, 주차를 하고 빨리 올라가도록 합시다.
알겠습니다. 다리 말씀하시는 거죠? 누구야? 병철이?
음.
어, 언니다, 언니. 응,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점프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저 아기 고양이.
눈이, 눈이 땡그래졌어.
저 아기 고양이 어쩌면 좋아.
아기라니, 세 살이라며.
아니야, 아직 아기야.
세 살에다가 몸무게도 육 킬로그램에서 말이야. 아이고. 병철이는 진짜 조용하다.
어, 얘는 이렇게, 이렇게 덮으면 진짜 조용하다. 그래서 여기다 넣을 수 있는데, 점프는 이런 데다가 넣잖아? 그러면은 바로, 바로 탈출한다.
얘 삐져서 엉덩이 지금 내밀었어.
이렇게 만져야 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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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댕이 누구 거야? 어?
<laughs> 점프 경기 일으키겠다.
있잖아.
완전해.
어, 이렇게 한번 빨아먹어줘야. 자기가, 내가 계속 요, 오늘 내가 계속 병철이만 신경 써가지고 삐졌걸랑.
삐졌어.
응. 점프 내가 집에서 병철이한테 병철아 하는 그 순간 저 멀리서 시선 느껴서 보면 존나 째려보고 있대.
나 진짜 이제 완전 질투쟁이구만.
응.
어, 귀여워.
여기 다른 고양이 냄새가 너무 많으니까. 와.
뭐 있긴 있죠.
아, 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살
어, 빡쳤어.
어디?
좀 빠졌어요.
아, 그래요.
어, 아니네.
육 점 사오.
씨, 아니잖아.
예, 쪘어요.
어.
사십 그램.
더 쪘잖아, 야.
아, 아, 죄송합니다. 김점프.
너 왜 이렇게 얌전해졌어?
몰라, 좀 얌전하네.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물개 같다.
지금 내가 좀 더 양치했나 방금?
네.
네네.
아, 했어요? 제가 더 해주고 싶은가 보다.
점프.
제 생각은 하여튼 치아하고 잇몸하고 사이에 넉넉하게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아.
네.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 난 양치를 못 해줘서 어떡하지 하지 말고 그 정도로라도 좀 해주시면 좋아요.
네. 네. 귀여워. 빡쳤다.
빡쳤어? 어.
막 치고 그러는 거 아니야. 무서워. 자, 됐어.
씨, 귀여워. 어.
와.
내 손은 먹으면 안 되고요. 내 손 먹는 거야. <laughs>
어, 귀여워. 눈 봐.
여기는
점프 다 됐다. 가자.
와.
저 다 했어요.
점프.
점프 점프.
가방 풀리겠는데. 오 점 육, 구 점 육.
어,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어떡해.
음, 병철이도 이빨 되게 깨끗해요. 다행히.
다행이다. 한번 참자. 올려.
음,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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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냄새. 아우, 미안.
<laughs> 더 싫어하잖아.
아, 원래 냄새하면 얌전해졌는데.
음, 병철이도 개 깨끗하고요. 병철이 지금 구충하고 저희가 사상충은 금방 다 발랐고요.
아유.
네.
애기지 안에 넣을게요. 발톱은 끝에만 살짝 깎았어요.
네.
이거 이제 열어주세요. 병철이 성질 이뻐야 돼가지고 저희 쌤 막에 장간막이라는 공간에 림프절이 약간
어.
네.
커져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좀 문제이긴 한데 뭐 더 커지거나 더 나빠지거나 이러지 않아서 일단 좀 지켜보고, 일단 토하고 설사하는 거 없으면 조금 지켜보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조금 커지지도 않고 작아지지도 않고 애매하지만
그래도 병철이가
어죠. 그러니까 병철이가 이제 어, 이제 육 개월 뒤에 청방만 하면 이제 으이구, 아, 개운하다.
으이그 개운하다.
아, 진짜 좋아.
어. 아이고 수고했어. 이 돼지 빵댕이들아.
아이고, 정말 수고했다. 이 돼지 방댕이들. 아이고, 이 돼지 방댕이들. 여기는 그냥 시간 제한 없어.
무려 한 시간. 여기 있다. 어.
아우, 아우, oh my god.
<laughs> 블랙 애옹이야.
So much cutie.
<laughs> 아, 돌아갑시다 이제 다시.
제발 끼워주지 마세요.
제발.
제발요.
우리 우리 차엔 아기가 타고 있다고요. 지금 아기들 울고 있다고요.
제발요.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똥 매려워.
아이 샤발.
<laughs> 아, 제발 빨리 가주세요.
아니 아까 갔다 오지.
아, 아니 아까는 안 마려웠는데.
이런 바보 같으니.
살려주세요. 행님들 살려주세요. 제발 끼워주지 마시고. 여러분 제발요 끼워주지 마시고요. 우리 안전운전은 하되 제발 제발요 살려주세요 형님들.
제발 죽지 마. 우리 지금 분명히 터널을 달리고 있는데 왜? 저 내비게이션을 씨발 우리 뭐야? 우리 바다에 있어?
아, 이게 이 내비게이션이 한 십 년 됐나?
십 년 됐다고?
십 년, 아까 최소 칠 년 이상 됐을 거야.
아 지금 우리 버뮤다 삼각지대에 갇혔잖아. 이거 어떡해.
물론 어느 순간 또 잘 잡더라고. 근데 오늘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야. <laughs> 인생은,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아!
어? <laughs>
갑자기 이과인 척하지 마.
우리는 방향을 맞게 가면 돼.
애옹이들아 우리 다 죽었어. 우리 바다에 표류당했어.
<laughs> 요거 불, 빨간 불빛 보여?
더 크게 울어. 어.
이, 아니 여기 여기.
어.
저거 뭔지 알아?
빨간 거 뭔데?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야.
아, 진짜! 씨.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게 뭐냐면 그거야.
어.
과연 에어백이 터질까요? 안 터질까요?
아, 그럼 안 터졌습니다 하고 안 터질 수도 있어?
어, 그래서 내가 이걸 수리를 하러 가자 그랬어.
정말.
근데 이게 수리가 안 된대. 왜냐면 수리를 하려면 한번 에어백을 터트려 봐야 되거든. <laughs> 그러니까 수리를 하려면 저기 가드레일 한번 바꿔 오면 안 터지냐고 가서 이거 앞에 차 범퍼랑요.
나 내릴래.
아, 에어백
<laughs> 나 내릴 거야. 아, 살려줘!
괜찮아. 그렇게 막 죽진 않을 거야.
아, 내리 다 이제 병원 갔다가
이거 병철이가 이랬다. 보여? 이 차이?
다 부셨구만. 아, 이 뚜껑으로 이동장을 만들었구만.
이거 내가 어 이렇게.
좋아.